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 반갑습니다. 이렇게 아, 엔에이치에스 번호 좀 주시겠어요? 엔에이치에스 번호? 이렇게 이렇게 What's your name? 이렇게 date of birth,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십니까? 일 차 접종이 아, 일월 사일, 아, 이십일 년 올해 일월 사일 날 맞으셨네요.
예.
아, 그리고 일 차 접종 맞으시고 어떤 부작용이 있으셨는지.
아, 그냥 팔만 조금 아팠어요.
팔만 조금 아팠어요.
예, 예.
팔만 조금 아프시고 다른 데 뭐 이상한 없었어요.
아니, 이상한 예, 예.
뭐 팔 아프시고 그래서 진통제를 드셨나요? 아니면 그냥 아,
음, 진통제 먹지는 않았어요. 근데, 예, 음,
진통제 드시지는 않았고 그냥 어, 다 그냥 진통이 예, 사라졌습니까?
팔만, 예, 이렇게 많이 좀 아팠어요.
팔만 며칠 갔어요? 며칠 동안?
아, 아, 그냥 twelve hour?
twelve 아, 반나절.
예, 그래요.
반나절 팔이 아프셨어요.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제가 질문을 좀 몇 개 해드릴게요.
음,
아, 이, 이 차 접종을 하시기 전에, 음, 칠 일 전에, 지금 오늘부터 칠 일 전에 어떤 백신을, 백신을 맞으신 경험이 있으신지요?
음, 음. 어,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오늘 열이 있는지 아니면 감기 기운이 있으신가요?
어, 없습니다.
아니면 코로나 증상이 있으신지요?
없습니다.
아, 코로나는 언제 걸리셨나요?
안 그래요.
안 걸렸습니까? 오케이. 네, 그리고 아, 음식물이라든가 백신이라든가 약물에 대한 어, 과민성 반응이 있으십니까? 어떤 쇼크 반응이?
예, 아직까지 있은 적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리고 아, 혹시 아, 가능 과민성 반응 치료제 아드레날린, 에피펜을 뭐 소지하셨거나 아니면 맞으신 적이 있으신지요?
음, 음, 없습니다.
없어요. 혹시 임신을 하셨나요?
아니요,
오케이. 혹시 임신을 하실 계획이시라면 어, <laughs> 정부 사이트에 웹사이트에 아, 백신과 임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아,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니요. 음, 음, 음,
그리고 혹시 아, 혈청 응고제 아, 약을 드시고 계시나요?
음,
예를 들면 아, 워퍼린이라든가 아니면 아스피린 혈청 응고 약, 약품을 드시고 없습니까?
음, 아니요, 아니요. 음,
아, 오케이. 아, 그리고 어, 혹시 코로나 백신 임상 시험 아, 약 치료제를 드신 적이 있으십니까?
음,
전에?
없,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까? 어, 모든 게 아, 다 아, no 적용을 안 하셨으니까 아, 백신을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 백신 후 접종하시고 난 다음에 부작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음, 음,
아, 백신을 접종하고 그 백신 맞은 주사 부위가 아프고 욱신거리고 열이 나고 통증이 있을 거예요.
음,
아니면 아, 머리가 아프시다든가 감기 몸살 기운이 있으실 거예요.
음,
만약에 있으실 경우에는 어, 파라세타몰 진통제나 아이부프로펜 진통 소염제를 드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런 부작용 증세는 이, 삼 일 후에 다 사라질 거지만 혹시나 이런 부작용 증세가 아, 계속 지속되고 생활하기가 좀 힘드시면 그리고 약간의 어떤 걱정이 되신다면 지피 아니면 어, 전화번호 일일일에 전화하셔서 아, 문의 상담을 받으시면 아, 좋으실 겁니다. 아, any 아, 질문하실 사항이 있으신지요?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백신을 맞으셔도 괜찮겠습니까?
예.
오케이. 오른쪽 맞으실래요? 아니면 왼쪽 맞으실래요? 오케이. Perfect. Okay, ready? Okay, 잠깐만. It's done. It's done. Perfect. Okay? All right. 파이저 백신을 맞으셨고요. 아, 십오 분 동안 뭐 본인의 어떤 부작용 같은 걸 체크해 주시고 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많이 뭐 수분 많이 섭취하시고 보통 생활처럼 좀 영양도 많이 섭취하시고요. 그러면 되겠습니다. 아니, 질문이 있으신지요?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천만에요. 감사합니다.